자, 오늘은 토요일이에요. 토요일이어서 어제 화분 나온 것 중에 이렇게 조금 낮은, 제가 해바라기 분이라고 얘기한 요 분이 어제 나와가지고, 이게 예전에 제가 했던 건데 이건 예전에 나왔던 거고 그게 너무 낮아가지고 약간 보완해서 이렇게 나왔는데, 요거가 좀 단점이 있잖아요. 자리를 조금 차지한다는. 그래서 안 했었는데 한번 요즘 조금 한가하니까 이런 분 나와서 분갈이 하는 것도 보여드리고, 낮은 분의 분갈이 하는 거는 막 뿌리가 다 들어가지 않아도 돼요. 그리고 또 다육이도 조금 뭐 위로 자라는 거는 안 되죠. 예, 그래서 분갈이, 낮은 화분 분갈이 하는 거 제가 그렇게 하고 있어서 보여드리는 거고, 생각해 보시고 맞다 생각하시면 그렇게 하셔도 돼요. 전혀 문제 없더라고요. 그래서 낮은 분의 몇 개 요거 오늘 맵이나 금 오늘 분갈이 했거든요. 그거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어제 분이 나왔잖아요. 그래서 <clears throat> 햇살이 비치면은 그러니까 뭔가 분갈이를 해야 될 것 같고 화분을 정리해야 될 것 같고, 날씨에 많이 이제 뭐 다육을 하고 화분을 하다 보니까 날씨에 굉장히 민감해서 뭐 이렇게, 예, 화분 쭉 늘어놓고 뭘 심어야 되지. 그래서 오늘 아침에 일찍 코너 좀 한번 심어보고, 요런 이제 요거 나온 거 요게 낮은데 여기에다 또 받으시고 고민하실까봐 한번 분갈이를 해야 됐다 생각해서 한번 분갈이, 낮은 분의 분갈이 하는 거 한번 해볼게요. 근데 낮은 분의 분갈이는 다육이가 이렇게 목대로 자라는 거는 안 맞죠. 예, 예전에는 이 해바라기 분을 이렇게 다리를 불완전하게 달았어요. 예, 크고. 그래가지고 자리를, 요게 단점이 좀 자리를 차지하는 거잖아요. 근데 잇꽂이 하거나 요렇게 뭐 휴밀리스, 뭐 온슬로우, 뭐 요런 것들 옆으로 이렇게 색이 다른 것들 있잖아요. 그런 거 예쁘게 키우시는 분들한테 하면 되고, 뭐 이렇게 옆으로 크는 게 많아요. 뭐 여기 옆에 있는 샤를로즈도 있고, 여기 샤를로즈잖아요. 그런 거 이렇게 새끼 바글바글 다는 거, 뭐 세데베리아, 또 뭐가 있을까요? 옆으로 크는 것들이 많이 있잖아요. 예, 요런 것들, 요런 것들 이렇게 얼굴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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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옆으로 나가는 것들, 요런 거, 요건 엘레강스인데 요것도 이렇게 옆으로 새끼를, 그러니까 나물처럼 자라는 다육이다 생각하시면 편할 것 같아. 예, 목대지 자라지 않고 옆으로 이렇게 팔 벌려면서 새끼를 하는 거. 이렇게 조금 입구가 조금 작고 좀 깊은 거는 심기가 편하잖아요. 예, 이거는 그냥 뿌리를 제가 말렸다가 심으면 돼요 라고 해서 그렇게 아마 많이 심으실 텐데 조금 낮고 넓은 거는 어떡하지 라고 생각하셨다면 한번 끝까지 봐주시는데, 그러니까 높은 것도 심고 낮은 것도 심는데 낮은 거를 이제 할 때는 이리저리 많이 해봐요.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보고, 깊은 거는 이제 문제가 안 되는데 이렇게 조금 깊은 거는 뿌리를 잘라가지고 이렇게 심잖아요. 예, 많이 잘 심으시잖아요. 저보다. <laughs> 심으실 텐데 낮은 거는 나는 낮은 게 필요가 없어, 아니면은 낮은 거는 뿌리 때문에 어떡하지 고민하셨을 거예요. 예, 근데 고민하지 않으셔도 되는데, 그 대신 이런 창도 심어도 되지만은 창이 얼굴이 조그매지잖아요. 그러니까 옆으로 이렇게 마디에서 뻗어나가는 걸 있죠. 그런 걸 심어야지 나중에 이 안에가 소복해져요. 예, 소복해져요. 요번에는 요런 이 문양을 많이 이렇게 파가지고 해가지고 요번에 좀 작업을 했어요. 예, 요거는 오늘 아침에 제가 코너 너무 꽃이 예뻐가지고 분갈이를 좀 얼른 해줘 봤어요. 요거는 거미줄 있잖아요. 거미줄을 이렇게 상상하면서 조각을 해가지고 한 거예요. 조각은 남편이 했어요. 예. <laughs> 남편이 이렇게 한 거를 이렇게 해서 나온 디자인이에요. 예. 근데 깊게 파가지고 이렇게 명암이 들어가서 예쁘더라고요. 예. 그 새로운 디자인을 생각해내죠. 예. 어떤 게 괜찮을까. 괜찮았어요. 거미줄. 스파이더맨 <laughs> 나오는 그 거미줄 말이에요. 예, 그런 생각을 자다가도 많이 생각해요. 아, 어떤 디자인 이번에는 뭐 할까 이렇게. 자, 그러면 한번 분갈이를 해볼게요. 나물처럼 번지는 다육을 선택하시면 좋다라고 얘기를 했잖아요. 근데 이것도 화분이 크지 않으니까 밑에 막 두꺼운 배합토는 깔 필요가 없어요. 돌 같은 거 넣지 않으셔도 되고, 이 나물같이럼 생기는 이 다육들의 특징은 깊은 뿌리가 안 내린다는 거잖아요. 예, 깊은 뿌리가 안 내려요. 얘네들은 약간 실뿌리 같은 그런 뿌리가 많잖아요. 그런 것들은 잘라도 괜찮아요. 예, 옛날에 그 뿌리는 새 화분에 들어가서 역할을 별로 못해요. 새 뿌리를 받아야지 그 화분에서 짱짱해지는 거잖아요. 예, 그래서 뿌리는 자르고, 잘라서 조금 말리시면 더 좋죠. 예, 말리면 좋잖아요. 한 3일 정도 말리시는 거를 저는 항상 얘기를 하잖아요. 3일을 말리신 다음에 배합토를 여기다 막 놓고 배합토를 채는 것보다는 잔뿌리를 정리한 다음에 배합토를 먼저 올려놓은 다음에 올리는 게 좋아요. 예. 근데 저는 여기에 위에 그 올려주는 거 있잖아요. 마사도 올려주고 저옥털도 올려주고 뭐 동생사도 올려주고 많이 올려주잖아요. 근데 그것까지 다 올린 다음에 뿌리를 잘리고 말린 다음에 이렇게 얹어 놓는데, 이렇게 되면 뿌리가 없기 때문에 물 줄 때나 뭐 바람 불 때나 뭐 걸릴 때나 그러면 금방 막 흔들리잖아요. 예. 너무 흔들려요. 흔들리면 어떻게 돼요? 자리를 잘 못 잡잖아요, 빨리. 그래서 이것들은 항상 고정을 해줘야 돼요. 요 맵이나 금, 요 금들 큰 데다 심으면 다 어려운 거 아시죠? 예. 여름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너무 큰 데 심으면은 다 진짜 여름에 관리하기 힘드니까 작은 분에 심되 요렇게 작은 분에 심으면서도 뿌리 자른 거는 항상 지지대가 필요해요. 예, 지지대를 꼭 해주시면 훨씬 뿌리가 잘 잡아요. 예, 튼튼하게 슈렉기처럼 이렇게 한번 이렇게 고정을 해놓으면 한 달 정도 있다 빼시면 돼요. 요런 화분도 한번 써보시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이게 제가 해바라기, 국화, 예전에 뭐 국화분, 해바라기분 이런 거 많이 했었는데 자리를 많이 차지한다고 해서 했는데, 이거는 베란다에 두고 바위솔 같은 거 있잖아요. 조그맣게 바위솔 같은 거 심어도 괜찮아요. 바위솔이 이렇게 옆으로 가잖아요. 그런 거 심어 놓으면 나중에 되면 빼곡해지거든요. 그래서 밖에 놓으셔도 되고, 하여튼 옆으로 가는 거 심는다라고 생각하시면 제일 편할 것 같아. 예, 그래서 생각해서 이렇게 슈레키처럼 저기를 해주면 돼요. 이렇게 고정을 해주셔야지 뿌리를 완전 자르고 위에 얹은 형태니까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한 달 정도 놓으면은 단단해질 거예요. 그래서 요런 분도 한번 요번에 나온 햇살처럼의 요 분이 들어가 있는데 한번 요런 화분도 한번 써보세요. 네. 손옹기 화분으로. <laughs>